민주화운동 세력의 제도정치권 편입과 집권.
자, 3차 시는 민주화 운동 세력이 이제 성장을 해서 1980년 6월 민주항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양김이라고 불리죠. 당시에는 김영삼, 김대중 세력이 이제 분열해서 그 당시 신군부의 2인자였던 노태우가 87년 말 대통령에 당선되었음을 이제 설명하게 됩니다. 민주항쟁을 통해서 대통령 직선제는 쟁취하였지만 김영삼과 김대중의 문민정권은 신자유주의 정책에 휘둘렸음을 또 설명하게 됩니다. 이 사진은 이 김영삼, 김대중 이 두 분이 이제 서로 부둥켜갖고 이제 화합을 다루는 이제 그 사진인데요. 이게 한국 현대사에서 독재 시기에 한국 민주화 운동을 이제 상징하는 정치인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양김이라고 불렀는데, 양김은 87년 대선에서 대통령 선거에서 노태우에게 졌지만 그 이후에 김영삼이 93년부터 97년, 김대중이 98년부터 2002년까지 이제 집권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양김의 집권 시기는 공교롭게도 OECD 가입을 해서 자본시장 자유가 이제 촉진이 되고, 그리고 김영삼 정권 말기에 1997년 외환위기를 맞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신자유주의 정책이 이제 도입되는 것과 관련돼서 중요한 사건과 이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영삼, 김대중, 양김은 한국 현대사에서 민주화 세력의 대표적인 정치 세력을 상징하는 이제 두 인물입니다. 근데 또 공교롭게도 집권 이후에는 신자유주의를 도입한 아주 대표적인 정치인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살아온 양김 시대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87년 6월 민주화항쟁과 당시 이루어졌던 대통령 직선제에서 이루어졌던 대통령 선거에 대해서 그 의미에 대해서 한번 미리 학습해 주시기를 권합니다.
민주화 세력은 1987년 6월 민주화 항쟁 이후 연대하여 신군부 세력의 정치적 진출에 대항했다. 본 학습 전 다음 문장을 보고 OX 중 하나를 골라보세요.
정답은 X입니다. 1987년 6월 민주화 항쟁 이후 민주화 진영의 대표였던 김영삼, 김대중은 민주화 항쟁 이후 분열하여 신군부의 2인자였던 노태우가 당선되었습니다.
자, 80년대 중반 들어서면은 전두환 정권은 정치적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김영삼, 김대중, 양김은 이제 85년 1월에 신한민주당, 줄여서 신민당이라고 합니다. 를 창당을 해가지고 2.12 총선, 2월 12일 총선에서 이제 이겨서 제1야당으로 이제 부상을 합니다. 이 신한민주당, 신민당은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당론으로 결정을 합니다. 여러분들 유신체제 때도 그렇고 전두환도 그렇고 이건 국민의 직접 선거가 아니라 장충체육관에서 간접 선거로 선출하면서 절대 권력을 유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직선제 개헌을 이제 당론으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985년 9월부터 이 대통령 직선제 개헌이라고 하는 이 당론은 국민적 관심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두환 정권은 이게 지금 이 헌법을 그럼 개정해야 되는데, 헌법을 개헌이죠. 개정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국회에 특별위원회를 둬야 돼요. 그래서 신민당이 그렇게 요구를 합니다. 전두환 정권은 일단 그거에 동의를 합니다. 이게 지금 85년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85년 이제 3월에 민통련이라고 합니다. 줄여서 민주통일 민중운동연합이 결성이 됐습니다. 재야 세력이죠. 그러니까 문익환, 계운재, 그 다음에 김승훈 신부, 이런 사람들이 이제 주도한 민통련이 결성이 됩니다. 그리고 85년 11월에는 민주헌법 쟁취위원회, 이게 개헌하자는 얘기입니다. 이게 결성이 되고 86년 3월 17일에는 이런 양김 세력이, 김영삼, 김대중 세력이 이 문익환 등 재야 인사들을 초청해 가지고 민주화를 위한 국민연락기구, 그러니까 현실 야당 정치 세력하고 재야 세력이 연합을 한 겁니다. 그걸 이제 줄여서 민국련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86년 이후에 이 상황을 보면은 양김 등 이 신민당의 정치 세력하고 민통련의 이 재야 세력하고 서로 간에 독자성을 유지를 하면서도 연대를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1987년 1월에 또 한국 현대사의 큰 또 분기점을 이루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말하자면 서울대 학생 박종철 군이 치안본부에서 고문을 받다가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처음에는 그 은폐해서 몰랐었어요. 그래서 민주화 추진협의회, 민추협이 박종철 군 고문살인 사건 조사단을 구성을 하고 2월 7일에 국민추도회를 개최합니다. 그리고 2월 13일에는 양김이 공동의장이 돼서 그래서 정부의 인권유린 행위를 금지를 하고 하여튼 이런 당시 이제 그 정치 문제가 나오니까 난국 타개를 위한 제언과 우리의 결의라고 하는 내용을 발표를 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전두환 정권은 1980년 4월에 4.13 호헌조치를 발표합니다. 이건 호헌은 뭐예요? 개헌 논의를 이제 이제까지는 신민당인 야당하고 논의해서 한다고 그랬다가 이거를 1988년 올림픽 이후로 까지 중지한다. 4.13 호헌조치의 내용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직선제 개헌 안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국민들 반발만 불러오게 됩니다. 그래서 뭐 교수, 종교인, 변호사, 예술인 이런 지식인들의 성명서가 이제 빗발치게 됩니다. 천주교 정의구현 전국사제단에서도 박종철 군의 고문 사건이 이런 진상이 축소 은폐되었다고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5월 17일입니다. 5월 27일 호헌 철폐 민주헌법 쟁취 국민운동본부, 줄여서 이제 국본이라고 그럽니다. 결성돼서 이제 민주화 운동을 주도를 하게 됩니다. 이게 1980년 5월의 상황입니다. 이제 이런 국면에 대응해서 이제 민주정의당이 집권당이죠. 전두환 대통령의 당이죠. 그 민정당의 노태우가 6.29 선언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말하자면 대통령 직선제 개헌하겠다 이거예요. 시국사범 석방하고 그리고 김대중도 사면 복권하겠다. 이런 8개 항에 담은 6.29 선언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시된 1987년 12월 16일 대통령 선거에서 노태우가 당선됩니다. 이건 기본적으로 양김의 김영삼, 김대중의 분열 때문입니다. 이거 잘못 써있네요. 이거 야당입니다.
그러니까 1987년 6월 민주항쟁은 민주주의의 제도화로 이어졌다는 큰 의미는 있는데 동시에 큰 한계를 지닌 것이기도 했습니다. 김대중과 김영삼은 노태우 정권 하에서도 계속 항쟁을 합니다. 분열된 상태이긴 합니다만. 그래서 1988년 4월 총선에서 민정당이 125석, 전체 300석에서 그렇게 많은 게 아니죠. 그 김대중이 이끌던 평민당이 70석. 그래서 이게 평민당이 평화민주당이 제1야당이 됩니다. 김영삼이 이끌던 민주당은 59석, 제2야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김종필의 공화당 33석. 말하자면 지역별로 4당 체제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김대중 평민당 있고 김영삼 민주당 있고 김종필 공화당, 노태우 민주당 이렇게 4당 체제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여소야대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민정당하고 제1야당에서 밀려났던 민주당, 김영삼의 민주당, 그리고 김종필의 공화당이 1990년 2월에 민주자유당이라고 하는 말하자면 3당이 합당을 해가지고 거대 집권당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후에 1992년 3월에 총선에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 통합민주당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김대중의 평민당하고 민자당에 합류하지 않았던 민주당 세력이 민자당에 이깁니다. 그러나 1992년 12월 대통령 선거는 김영삼이 김대중을 누르고, 말하자면 이제까지 대통령이 전부 이제 군인이었는데 최초의 문민정권이 탄생하게 됩니다. 당시 김영삼 정부는 자신의 정권 이름을 문민정권이라고 칭했습니다. 김대중은 정계은퇴를 선언했다가 1995년 7월 3년 후죠. 정계에 복귀해가지고 DJP 연합을 통해서 DJ 김대중, JP 김종필이죠. 연대를 통해서 97년 12월에 이제 대통령으로 당선되게 됩니다. 1987년 대통령 선거에서 전두환 대통령하고 당시 여당 후보였던 노태우는 무려 3조 원대에 이르는 유례없는 불법 자금을 걷었습니다. 92년 대선에서 기업들은 후보자 개인의 선거 전망에 따라서 대처하는 가운데서 선거 자금을 진짜 천문학적으로 조달한 겁니다. 김영삼, 김대중 출범 과정에서 학생운동과 시민운동 등 민주화운동 세력이 제도 정치권으로 대거 이제 편입이 됩니다. 하지만 이들은 주류 정치 세력으로, 주류 세력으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재계와 후원금을 매개로 관계를 갖는 이게 금권주의를 극복하지는 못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구나 더 중요한 거는 김영삼, 김대중 정권은 신자유주의에 함몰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에 휩쓸려 갔습니다. 특히 김대중 정권에서는 외환위기 극복을 이유로 4개 시중은행 있죠. 제일은행, 외환은행, 국민은행, 한미은행. 이 주인이 외국인으로 바뀌어요, 사실. 그러니까 주식시장을 개방해서 재벌을 포함한 주요 기업의 상당 비중이 외국인 소유로 되었습니다. 한국 경제가 이제 외국 자본에 의해서 좌우되는 양상이 된 겁니다. 노동자의 구조조정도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민주화운동 세력이 집권을 해서 문민화는 이루어졌지만 오히려 그 문민화를 매개로 해서 노동의 불안정성이 외려 심화되는, 요즘 말로 하면 경제 양극화가 더 심화된 겁니다. 그 3차시 내용을 이제 정리를 하면은 민주화 세력이 이제 성장을 하면서 87년 6월에 민주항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김영삼하고 김대중이 이제 분열을 해서 신군부의 2인자였던 노태우가 당선되었습니다. 그걸 살펴봤습니다. 또 민주항쟁을 통해서 대통령 직선제를 쟁취하였지만은 1992년에 대통령 선거에서 이긴 김영삼과 97년 12월 대통령 선거에 이긴 김대중 정권은 신자유주의에 휩쓸렸음을 또 살펴봤습니다.